이천구 이천십 칼링컵 결승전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아스톤 빌라가 맞붙었다. 전반 초반 양팀이 한 골씩 주고받으며 팽팽한 흐름이 이어졌고 선발로 출전한 박지성은 활발한 움직임과 안정적인 플레이로 팀의 리듬을 이끌었다. 상대의 공을 가로챈 박지성은 저돌적인 드리블 돌파로 순식간에 상대 골문 근처까지 질주했고 이어서 에브라의 위치까지 내려와 수비에 가담하는 놀라운 활동량을 보여줬다. 박지성의 활약은 공수에 걸쳐 멈추지 않았다. 강력한 왼발 슈팅은 아쉽게 빗나갔지만 상대를 위협하기에 충분했고 수비에서도 헌신적인 플레이를 이어갔다. 결국 루니의 역전골이 터지며 아스톤 빌라를 앞서 나갔고 경기 막판 다시 한번 지치지 않는 돌파로 축구 팬들을 놀라게 했다. 맨유는 아스톤 빌라를 상대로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며 칼링컵 우승의 주인공이 됐다.